불짬뽕, 매운 짬뽕을 위한 불짬뽕이 아니라 불로, 찐 불로 요리하는 중국집 중화식당. 와우, 스냅 죽이고 불 죽이고 이것이 정통 짬뽕의 진수다. 내 스냅을 누가 따라하리. 1차 좋은 재료 볶고 또 볶고 국물 투척. 국물 비주얼만 봐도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게 만들어 냄새가 여기까지 오는 것 같은 착각을 불러오죠. 탕수육 냉동 제품을 그냥 튀겨 파는 것이 아니라 직접 고기 썰고 반죽하고 간 맞추고 숙성시킨 수제 탕수육. 때깔부터 남다른 탕수육. 이걸 어디서 먹어보겠니? 여기뿐이지. 어디? 중화식당. 바삭한 식감 소리 느껴봐. 지글지글지글 깔끔하게 완성된 탕수육과 불짬뽕. 쉼없이 넘어가는 짬뽕 탕수육. 여기는 어디? 중화식당. 중국인 부부가 20년 경력으로 운영하는 이곳. 맛집 소개 안 하면 실수잖아. 자, 오늘 여기로 가보자. 간석동 41-1 107호 그 유명한 북년족발 맞은편에 있으니까 오늘 짬뽕 한 그릇 때리러 가자. 안녕.